안녕하세요. 오산세계급비교의 성현목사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을 쓴 신학자이자 저자인 제임스 베커가 성만찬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합니다. 주 예수님이 성만찬에 대해 말씀하시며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고 일을 세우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에 논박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정기적으로 계속해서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말이죠. 주님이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고 하셨으니 교회는 처음부터 그렇게 순종했습니다. 정기적으로 성만찬을 행하고 주 예수님을 경외해야 한다고 말이죠. 떡을 떼고 잔을 마시는 성만찬은 해마다 열리는 6월절 축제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성만찬은 유월절 축제 중에 세워졌습니다. 유월절 축제는 하나님이 세우셨으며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출된 것을 기념하기 위함이었죠. 그리고 성만찬은 죄와 죽음에서 구속된 것을 기념하기 위한 겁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말입니다. 떡을 떼고 잔을 마시는 것은 양분을 공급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음식과 음료는 우리 몸의 배고픔으로 지쳐 있을 때 몸에 양분을 공급합니다. 성만찬 교제에 정기적으로 참여할 필요가 없다고 보는 크리스천은 정말로 핵심적인 부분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그리하라고 하셨는데 왜 그리하지 않은 건가요? 이건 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들은 제 말을 듣고 있는 여러분이나 어떤 사람들이 주님의 만찬에 대해 왜곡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여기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은 화체설을 믿기 때문입니다. 저는 떡과 잔이 그대로 남아 있다고 봅니다만, 우리가 떡을 먹으면서 마음으로 주 예수님을 생명의 떡이라고 시인할, 때 그리고 우리가 잔을 마시면서 마음으로 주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흘리신 보혈에. 어떻게 충분히 감사할 수 있을까라고 고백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양분을 얻게 된다고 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강해지며 새로워지고 새로운 기쁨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새로운 피달에서 걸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성만찬을 나누는 것이므로 성만찬을 좀더 진지하게 여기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을 위함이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